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프로토타입을 가져왔습니다. 조만간 group buy가 시작될 NEO 육십오 씨유입니다. 제대로 된 거 맞아? 응. 니오. 지난 NEO 칠십오 Cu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이 씨유는 지에스 이십오, 씨유, 패밀리마트 이런 편의점이 아닙니다. 씨유는 구리의 원소 기호죠. 네오는 구리와 황동을 가지고 합판을 통짜로 만드는 프로젝트를 기획해왔고, 지난 칠십오 씨유로 데뷔를 해서 이게 두 번째 kit입니다. 야, 근데 육십오인데도 엄청 무거워. 지난 칠십오 씨유에서는 대부분이 당연하게도 no foam build를 많이 했는데, 그래서 저는 늦게 영상을 올리는 사람으로서 다들 no foam build를 하니까 폼떡 build를 했었죠. 그래도 여느 폼떡 같은 느낌은 안 나긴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대로 된 no foam, top mount, clacky build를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만들어 보죠. 니오. 이게 뭐지? bumpon이 되게 길인가 보군요. Magnetic. 어우, 무거워. 아, 아, 진짜 무겁다. 지금껏 들어본 육십오 중에 제일 무겁지 않을까 싶습니다. 전체 구성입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오늘은 다소 극단적인 세팅을 해볼까 합니다. 저번 씨유 칠호에서 폼떡으로 만들었으니 폼을 다 제거하고 no foam top mounting으로 가보겠습니다. 육오가 제일 좋아요. Stabilizer가 제일 적게 들어가거든.
커스텀 키보드 입문이 지금 난이도가 엄청 쉬워졌죠. 사실 처음에 시작하기 이제 힘든 게 뭐냐면 이 stabilizer와 스위치 윤활이었어요. 근데 스위치 윤활은 이제 공중, 공장 윤활이 워낙 잘 나오기 때문에 윤활을 할 필요가 없는 세상이 됐고, stabilizer는 저같이 대충 만들면 누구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겁먹지 말고 뛰어드세요. 너무 무책임한가. 그리고 요즘 나오는 night stabilizer 같은 거 쓰면 진짜 더 편하거든요. 그러니까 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 함정은 저는 매번 stabilizer 만들 때마다 겁먹습니다. <laughs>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아, stabilizer 너무 싫어. 근데 인간적으로 구독자 너무 안 늘지 않나요? 이게 분석을 보니까 조회수 잘 나오는 영상을 봐도 구독을 안 하고 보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더라고요. 서운해. 재수없어. 뭐 어떻게 해야 구독자가 좀 늘까요? 시간이 많이 들어요. 지금 이거 영상 찍고 뭐 하고 편집하고 시간도 많이 들고 사실 어, 돈도 좀 드는 편이죠. 매번 이거 스위치 키캡 사고 뭐 물론 팔긴 하는데 단가 생각하면 결코 돈이 적게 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몇 번이고 이 채널 놓으려 그랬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 결과가 안 나와서. 등신도 아니고 또 숫자 잘못, 아유 진짜. 근데 기왕 시작한 거 최소한 이 운영비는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이제 근데 그렇게 되려면 구독자랑 view가 좀 나와야 유지라도 하는 거죠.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지금 몇 년째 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좋아서. 웬 푸념이지 갑자기? 어. 만들기 싫은 stabilizer 노가리라도 까야지. 그래서 요즘 참 생각이 많습니다. 근데 접지는 않을 거예요. 어쨌든 시작은 했으니까. 어우, 끈적끈적해. 큰 구멍에 걸쇠를 걸고 타닥. 오케이. 아, 난 이거 끼울 때가 진짜 스트레스 받더라. 너무 작아. 이제 곧 노안도 올 텐데 이거 안 보일 텐데. 슬프네. 진짜 쬐끔해 이 스토퍼가. 에이, 이거 스토퍼 저 귀찮아서 저번에 neo 칠십오 cu 때 몇 개 안 꽂았거든요? 다 뜯었잖아. 이게 빠져버리더라고 스위치 꽂을 때. 아, 진짜 귀찮아도 이건 꼭 꽂아야 됩니다.
에! 에! 자, 됐어요. 간단하네요. 자, 오늘의 스위치 SWK F3. 진짜 까랑까랑한 linear high pitch예요. 안 그래도 탄마로 만들 건데 굉장히 굉장히 극단적인 세팅이 아닐까 싶습니다. 폼이 없는 clacky build에는 이런 spacer가 필요해요. 안 그러면 보강판에 제대로 결합이 안 돼, 스위치가. 됐습니다. 자, 이제 housing을 뜯어서 살펴보고 테스트를 해봅시다. 아이쿠, 아, 진짜 무거워, 진짜. 오늘은 요것만 쓸 거예요. 쇼트 방지도 해야 되니까. 예쁩니다. 예뻐요, 진짜. 통구리. 저번 NEO 칠십오 Cu에서는 통황동 합판을 썼는데 이번엔 통구리 합판을 받았어요. 뜯어봅시다. 야, 통구리. 한번 열어볼까요? 이 구조 참 예쁜 것 같아. 어? 아, 이 나침반이? 어. 아, 요런 구조입니다. 어, 아직 필름이 있어. 재밌네요. 배터리는 이천이백 밀리암페어짜리 두 개. 다시 원상복귀. 자, 테스트를 해봅시다. 오, 자석으로 탁 붙어요. Magnetic connector. 처음에는 유선으로 연결을 해야 되려나?
한 방에 인식 잘 됐고 바로 삑사리 났죠. 딱 하나 탈락. 굽었어요. 펴주고 오케이. 어? 이 점 사 바로 연결됐다. 이 점 사가 좋아요 진짜. 자, 이제 테스트는 끝났고 상부 housing에 체결을 해봅시다. 이렇게 체결을 해야 되는데 뭘로 하는지 한번 찾아봅시다. 음흠. 요거네요. 아마도 요거를 요렇게 쓰는 게 맞지 않을까. 아직 이 키보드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제 마음대로 하고 있습니다. 근데 아마 맞을 거예요. 짬바가 있지. 지금까지 키보드를 몇 대를 만들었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 실수는 많이 하지만 그래도 경험은 많습니다. 결과물이 좀 항상 어설프긴 하지만 그래도 경험은 많습니다. 얼마나 친근해요. 사람이 막 되게 잘하고 그러잖아? 그러면 사람이 되게 빈틈없으면 이게 유격이 없어서 접근하기가 힘들어. 나같이 좀 실수도 막 맨날 하고 좀 어설프고 그래야 인간적인 맛이 있지. 인정해. 자, 요거는 이제 가스켓 top mount 요거 하는 거 대신에 가스켓 mount를 써가지고 쓰겠죠. 하지만 전 top mount를 할 거니까 이건 안 쓰고 일단 이걸로 나사를 한번 결합해 보겠습니다. 봅시다. 제가 평소에 매뉴얼을 안 보고 build를 하는 이유는 게으르고 귀찮아서가 아니고 이런 날이 올까봐 해요. 감으로 만들어 봐야 처음 보는 것도 딱딱 보고, 응? 딱! 어? 솔직히 말하면 매뉴얼 보고 하는 게 그런 능력이 더 커지긴 하겠죠. 인정. 재밌잖아, 헤매는 거. 됐습니다. 아, 탄탄해. 좋아. 자, 결합을 해볼까요? 오케이. 자, 오늘의 키캡 Metropolis. 도대체 언제 사놨는지 기억도 안 나, 이거. 이게 아마 최소 이 년 이상은 됐어요, 이걸 사놓은 지가. 근데 지금까지 이 keycap이랑 매칭을 할 만한 키보드가 없었어. 근데 드디어 왔습니다. 짜잔. 아, 딱 맞지 않습니까? 아, 이거지. 좋아. 가봅시다.
음, 여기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완성! 아, 이쁘네요. 아, 완성이 아니야. 아, <laughs> 잠깐만. 이거 블루투스에 잠깐 꺼야겠어. 자, 범폰이 색깔별로 있는데, 음, 검색을 붙이죠. 보통 제조사 측에서는 범폰을 빌드하기 전에 먼저 붙이라 그래요. 왜냐면 이게 막 하판 뒤집고 이러다 보면 밑에 나사 깔려가지고 기스나거나 그러거든. 최소한의 그런 데미지를 방지하라고 빌드하기 전부터 붙이고 시작하라고들 합니다. 하지만 나는 말을 안 듣죠. 이걸 마지막에 붙여야 막 제대로 끝나는 기분이 나거든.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면 말고. 좋아요. 진짜 끝! 아, 밀렸어. 무거워가지고. 아, 진짜 단단하다. 진짜 단단하고 울림이 좋아. 빠진 게 있어. 보통 구입하면 뒤에 기스나라고 여기 필름 발려 있잖아요. 굉장히 두꺼운 필름이 발려 있어요. 야, 이건 좋다. 빌드할 때 웬만큼 찍혀가지고 기스도 안 나겠어. 빤빤한. 야, 진짜 이쁘다. 와, Good! 아, 색깔이 오묘하네. 좋아, 좋아. 자, 과연 오늘의 stabilizer 운명은? 약간 수평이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정도면 뭐 양호하죠? 양호하다고 해줘. Top mount니까 당연히 bouncing은 없습니다.
자, 구리를 아낌없이 쓰는 프로젝트 네오 씨유 프로젝트의 그 두 번째 킷 NEO 육십오 씨유입니다. 아, 진짜 무거워요. 지금까지 만져본 육십오 킷 중에 이 정도로 무거운 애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엄청 무거운데 아마 이 하부가 통 구리기 때문이겠죠. 아무튼 지난 영상 칠십오와는 달리 완벽하게 대척점에 있는 빌드를 해봤더니 아, 이게 제맛이네 라는 걸 느낄 수 있었습니다. 뭐랄까 좀 더 제작자가 의도한 방향이 이쪽이 맞다 싶은 그런 확신? 아무래도 이 구리와 황동을 통으로 쓰는 이유가 이 material을 제대로 느껴보라는 의도겠죠. 물론 취향에 따라 꼭 top mount를 고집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좀 극단적으로 까랑까랑한 소리가 나는 빌드를 하긴 했죠. 노폼에 top mount에 압이 낮은 high pitch linear switching. 결과적으로 굉장히 날카로운 타건감과 타건음을 내주긴 했습니다. 만족스러워요. 근데 피곤합니다. 너무 단단해. <laughs> 저는 이거 가스켓으로 바꿔서 실사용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이 통구리와 황동 활용으로 제대로 된 자리매김을 하게 된 Cu 프로젝트, 이 네오는 오울렛 패밀리 중 단연 개성 있는 한 축을 맡아도 될 자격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총평. 이 키보드는 누구한테 좋을까? 두걱두걱하는 폼떡 키보드가 이제 좀 지겨운 분들, 아니면 이 구리와 황동을 이용한 통짜판의 이 어택감을 제대로 느껴보고 싶은 분들 달리세요. 가격도 부담 없잖아. 좋은 것 같아. 아, 좋아. 좋잖아. 다 좋다 그러긴 하는데 내가 안 좋으면 영상 안 만들지. 저 진짜 빌드 찍어놓고 안 만든 영상 겁나 많습니다. 진짜로. 아, 하판도 너무 이쁘잖아. 아무튼 또 보죠. 끝! 야, 오늘 stabil도 잘 잡힌 것 같아. <laughs>